내가 왕이다. 대한민국 헌법 알기 쉽게 만들자. 네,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상 독립을 해야 합니다. 공산당 주사파 종북 PC주의자 시민단체 김일성 중국 이들이 쳐놓은 프레임에서 우리가 깨고 나와야 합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은 중국이 쳐놓은 프레임, 김일성이 쳐놓은 프레임, 여기에 바로 종북 주사파가 거기 편승을 했고 또 문재인이 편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깨고 사상 독립을 하자. 그리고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법률, 헌법이 있고 법률이 있고 시행령이 있고 시행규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례가 있고 규칙이 있고 고시가 있고 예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헌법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법률, 네, 법률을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행령, 네, 대통령령입니다. 알기 쉽게 만들자. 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행규칙, 네, 총리령입니다. 총리령은 알기 쉽게 만들자. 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조례, 예, 조례 알기 쉽게 만들자. 지방입니다. 지방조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규칙, 네, 규칙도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고시, 고시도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예규, 예규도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네, 그래 온 국민이 알기 쉽게 만들어야 합니다. 예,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초등학생, 예, 초등학생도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네, 중학생, 예, 중학생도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네, 고등학생, 네, 고등학생도 알기 쉽게 만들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네, 대학생, 예, 대학생도 알기 쉽게 만들자. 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네, 지식인, 예, 지식인도 알기 쉽게 만들어야 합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네, 결국은 온 국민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조문을 쉽게 쉽게 만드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온 국민이 알기 쉽게 만들자. 네, 결국은 헌법 조문을 알기 쉽게 만들어야 합니다. 쉽게 쉽게, 예, 누군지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네. 지금 현재는 형량, 예를 들어서 뭐 3년에서 10년, 뭐 감옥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판사가 재량으로다가 3년을 때릴 수도 있고 10년을 때릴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국민은 알 수가 없어요. 벌금도 마찬가지고, 네, 과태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결국 두리뭉실한 조문이 문제다. 두리뭉실한 조문을 쉽게 만들자. 네, 그런 뜻입니다. 헌법 조문. 그러니까 형량을 딱딱 끊어야 돼. 1년이면 1년. 이게 조문에. 예를 들어서 사기면 사기는 형량이 얼매, 뭐 이런 식으로다가 딱딱 끊어야 된다. 벌금도 딱딱 끊고 과태료도 딱딱 끊자. 그러면 명확하고 확실하게 고치면 됩니다. 그러면 판사가 판결하기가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사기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딱딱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사기를 친 사람도 내가 1년짜리를 내가 범죄를 지었구나, 2년짜리를 지었구나, 10년짜리를 지었구나, 이것을 알 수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딱딱, 예, 벌금도 마찬가지고 과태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판사가 고무줄 판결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고무줄 판결. 네, 지금 이 문재인 일당들은 이 지금, 예, 김일성이 지령으로 인해 가지고 저놈 잡아넣어라, 저놈 최대한 집어넣어라, 뭐 이런 식으로다가 정황법, 관심법으로다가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파괴를 하고 있고, 또 박근혜 대통령도 지금 아무 죄도 없는데 갖다 집어넣었어요. 예, 그렇게 떠들어댔지만 결국은 죄가 아무것도 없어. 예, 증거가 아무것도 없어. 그러나 정황법으로다가, 예, 관심으로다가 예를 들어 그냥 저놈 집어넣어라 그러니까 판사들이 이렇게 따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조문이 두리뭉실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 그러면 검사나 판사는, 예, 증거가 확실한 증거인가 아닌가만 판별을 해주면 반드시 벌금량, 형량, 과태료 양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 판사도 판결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많은 판사가 필요가 없어요. 결국은 예, AI, 예, 인공지능, 예, 컴퓨터로다가 예, 판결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정확한 겁니다. 네, 그래서 예, 알기 쉽게 만들자는 겁니다. 예, 헌법을 알기 쉽게 만들자. 네, 감사합니다.